호싸, 반갑습니다. Kunho입니다. 오늘 저한테 굉장히 소중한 분들이 저희 집을 방문해 주시기로 했거든요. 제가 뭐 그나마 잘할 수 있는 게 요리, 음식을 좀 대접해 드리고 싶어서 집 앞에 있는 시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시장이 바로 앞에 있어서 금방 가요. 저에게 굉장히 소중한 두 분, Kunho 채널을 운영해 주시는 운영진 분들이세요. 일단 요리를 맛있게 해야겠죠? 대충 집에서 생각은 했어요. 충동 구매하면 안 되니까 집에서 이렇게 또 <laughs> 살 것들 적어 왔거든요. 프라카농 재래시장에서 깔끔하게 장 한번 봐요. 이쪽 길로 조금만 걸어가면은 시장입니다. 어우, 굉장히 예쁘네. 하나 살까? 오, 좋다. 송크란? 송크란 티셔츠. 무슨 음식을 하면 좋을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태국 음식 플러스 한국 음식, 이렇게 조금 콜라보, 태국 음식 하나, 한국 음식 두 개, 이렇게 하면은 부족하지 않게 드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태국 음식은 간단하지만 굉장히 맛이 좋은 팟카파오 무쌉, 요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팟카파오 무쌉에 필요한 재료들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해요. 시장 도착. 팟카파오 무쌉이니까 까파오부터 구매를 해보도록 해요. 야채 많이 팔고 있네요. 필요한 거 한번 구매해봐요. พี่เอากะเพราค่ะ 저 정도면 충분해요. 예. แล้วก็เอาโหระพา 예. 저는 팟카파오 무쌉에 호라파도 넣습니다. 요거 바지. 아, พริกด้วย พริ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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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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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ทั้งหมดเท่าไหร่ครับ 20 โอเคค่ะ <laughs> 저렴하죠?
20 20
นี่นะครับ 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무쌉. 이제 무쌉을 사야 되겠죠? 갈은 돼지고기. 저쪽 안쪽으로 가면은 돼지고기 팔아요. 확실히 재래시장이 <laughs> 저렴해요. 쏙 돌면은 돼지고기 파는 가게가 있을 텐데. 자, 여긴데요. 네, 무쌉 팔고 있죠? 짜잔. 무쌉. 요거 사면 됩니다.
เพิ่มอะไร ไหม
เอาหมูสับ เอาครึ่งกิโลนะครับ
หมูสับเท่าไหร่คะ คุณค่ะครึ่งกิโลเดี๋ยวกดให้ใหม่นะ
500g이면 될 거예요. 바로 갈아주시는구나. 어이구, 바로 갈아주시네. <laughs>
เอาอะไรสั่งได้เลยค่ะ
잠깐만. 목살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아와니나카
เท่าไหร่คะ ครึ่งโล100 เอาทั้งหมดเลย280 บาท
탕모나카 ครับ ทั้งหมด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ทั้งหมดค่ะ289 370
<laughs> ครับ 370 400ครับ
ค่ะ 370รับ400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올 초에 멤버십 정모 파타야에서 했었는데 그때 돼지갈비 먹었었거든요. 대한뉴욕이님이랑 굉장히 좀 잘 드셔가지고 목살 좋아 보이네. 목살로 돼지갈비 구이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목살도 구매했습니다. 자, 뭐가 또 필요할까? 여기 남플라 파는데 남플라 하나 삽시다.
น้ำปลา20 บาทค่ะ
มีพริกไทยทำไมครับ
พริกไทยมีแต่เป็นเม็ดกับเป็นผงแบบนี้
다음은 없네. 요거랑 남플라 요렇게 구매하도록 해요. 요렇게.
30 บาทค่ะ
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고기 샀고 야채 샀고, 고기 젤 때 들어가는 과일 파인애플 하나 살까요? 파인애플 들어가면은 고기 부들부들해지고 연해지고 맛있잖아요? 이쪽 과일 파는데 파인애플이 있을까요? สับปะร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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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สับปะรด은 없네. <laughs> 과일이 엄청 많은데 สับปะรด은 없네. ไม่มีสับปะรด 옆에 또 로터스 있거든요. 필요한 또 재료들은 로터스 가서 구매하도록 해요. 로터스 도착. 나머지 장 봅시다. 닭볶음탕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태국은 닭을 이제 부위별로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 뭐 다리랑 막 이런 거 다 발라낸 것도 팔거든요. 이렇게 뼈, 닭뼈. 요거 이거 넣어줘야 돼요. 이거 안 넣으면은 닭도리탕 맛이 안 나요. 뼈 넣어줘야 돼요. 됐어. 닭 샀고, 그럼 감자 사야지. 감자 여기 있네. 감자 뭐 요 정도면 충분히. 오케이, 예, 대충 구매한 것 같거든요. 계산하고 집으로 빨리 가봐요.
오케이. 지금 현재 시각 3시 반인데요. 아마 5시쯤 오실 거예요. 지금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일단 빠르게 고기부터 잽시다. 고기부터. 시간이 없어. 해봅시다. 일단 불 켜고. 고기를 하루 전에 재놨으면 더 좋았을 텐데 반나절이라도. 예, 빠르게 할게요. <laughs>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굴소스도 3스푼 넣어줬고요. 설탕 조금만. 됐어. 미원 조금만 넣어주고 파인애플을 사정없이 짜줄게요. 사정없이 이렇게. 이야! 집에 뭐 믹서 이런 게 없어가지고 최대한 짜요. 짜, 짜, 짜. 연육작용도 일어나니까 요만큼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됐어요. 단맛도 나고 향긋하겠죠? 자, 이제 고기 손질 해줄 텐데, 네, 목살이 괜찮더라고요. 네, 봐봐요. 따란. 때깔 좋죠? 핏물 좀 닦아주고. 이 목살, 예, 요만큼만 쓸 거예요. 요만큼 찌개 할 때 이럴 때 넣으면 되니까 과감하게 이쪽은 날리고 이쪽은 안 쓸 거예요. 찌개 먹을 때, 예, 요거 넣어서 먹으면은 맛있죠? 따랏. 이 두께가 중요한데 너무 얇으면 씹는 식감이 없고 너무 두꺼우면은 양념이 잘 안 스며들 거잖아요. 그래서 적당한 두께로 썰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칼집을 많이 내서 양념이 빨리 스며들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요. 한 2cm? 2cm 정도로 잘라줄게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딱 좋죠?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이렇게 잘라주고 칼집은 나중에 내도록 해요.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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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오이, 고기 좋다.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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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예, 고기 좋죠. 도마가 좀 작다. 넣어줄 수 있는 칼집은 무조건 최대한 넣어줄게요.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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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헤헤. 요렇게 칼집 많이 들어갔죠? 네. 요거 다 된 거는 네, 여기 양념장이 사삭 풍덩 이쁘게 칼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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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정없이 또 풍덩 촘촘하게.
오, 됐어. 됐어. 시간이 없으니까 두 개 연속으로 할까요? 두 개 잡고, 시간이 없으니까 두 개로. 스피드. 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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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촘. 오케이, 마지막까지. 따라. 네, 요렇게 촘촘하게 칼집 내줬습니다. 싹. 예, 양념이 싸삭 싹 싹 싹 싹. 한 시간만 있어도 예, 양념이 쫙 배어들 것 같죠? 닭도리탕 합시다. 닭도리탕. 들어가는 닭들 한번 씻어주고 칼집 좀 내준 다음에 예, 한번 삶을게요. 아까 말씀드린 예, 요 뼈다구인데 <laughs> 요 뼈다구만 이렇게 팔아요. 이게 들어가야 닭 맛이 나요. 얘를 조금 뿌개주도록 하겠습니다. 불순물이 많아서 좀 닦아줘야 돼요. 예, 얘는 좀 잘 닦아줘야 돼요. 예, 보세요. 얘는 불순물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예, 불순물이 많이 나오죠. 이거 봐요. 이거 봐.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속 안에까지 깨끗하게. 이런 지방은 너무 좀 그렇잖아. 이건 좀 떼내야지. 이런 건 좀 잘라내야지. 이런 건 굳이 먹을 필요 없잖아요. 그쵸? 이거는 버리고. 오케이, 됐어. 차이다오가 필요합니다. 차이다오. 어디 갔을까? 차이다오 여기 있네. 차이다오. 요걸로 좀 뿌개줘야 돼요. 요런데 닭집처럼 요렇게. 됐다. 한 번 더 닦아줄게요. <laughs> 깨끗하게 한 번 더 닦고, 또 닦고, 도마도 한 번 닦아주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닦아. 오케이. 네, 깔끔하게 손질했습니다. 물만 끓으면 여기다가 퐁당 넣어줄 거예요. 예, 끓기 시작하네요. 닭 투입. 팔팔 한 번만 끓으면 빼내요. 사이에 빨리 양념합시다. 양념. 자, 양념 만들었거든요. 뭐 굴소스도 넣고 참치액도 넣고 간장도 넣고, 아, 마늘 안 넣었다. 생강, 예, 요만큼. 나중에 빼기 쉽게. 퐁당. 됐어요. 양념장 끝. 닭 봅시다. 닭. 오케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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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불순물 다 떴잖아. 2차 샤워 해줍시다. 이거 혼자 막 말하면서 하는 게 <laughs> 쉽지가 않아요. 오케이. 여기다가 이제 양념장 아까 만들어준 거 예, 부어버릴게요. 우와, 야, 이거 양념이 너무 아깝다. 닭 하나 와. <laughs> 그래, 이렇게 깔끔하게 다 들어가야지. 다 들어가. 아, 뭔가 빠졌는데. <laughs> 감자도 넣고 양파도 넣어줍시다. 예전에는 혼자서도 이렇게 막 해먹고 했는데 지금도 해먹어요. 집에서 어마어마하게 막 대단한 음식 같은 걸 해서 먹지는 않고 <laughs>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위주로 이제 해먹거든요. 혼자서 해먹을 때는 간단한 게 최고야. 설거지거리 많이 안 나오는 거, 그냥 프라이팬 하나로 끝날 수 있는 거, <laughs> 그런 요리가 최고입니다. 양파보다 감자 빨리 넣어줄게요. 감자는 익는 게 조금 느리니까 빨리 넣어줘야 돼. 감자 들어가세요. 사이사이 화끈하게 들어가 주세요. 나중에 포슬포슬 해줘야 돼요. 감자 들어간 비주얼. 오케이, 양파도 빠르게 넣어줄게요. 듬성듬성 듬성듬성 들어가세요, 양파님. 아, 넘치겠다. 요렇게. 냄비가 좀 작나? 오케이, 끝. 자, 이제 팟카파우 무쌉을 해줄 건데, 이거는 패스트푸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이제 금방 만들 수 있는 요리여가지고 대충 이제 재료 손질만 해놓고, 직접적인 이제 요리는 두 명의 왕자님들 오시면 그때 진행하도록 해요. 예, 팟카파우 무쌉에 들어갈 카이다오, 계란 후라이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예, 닭도리탕은 잘 익어가고 있고요. 호라파, 까파오, 다 뜯어놨고, 마늘이랑 고추, 그리고 아까 닭도리탕에 넣다가 남은 양파 원래 안 넣는데 양파도 그냥 넣었어요. 이렇게 지금 준비를 다 해놨는데요. 지금 왕자님 한 분이 도착하신 것 같아요. <laughs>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불 꺼, 불 꺼, 불 꺼, 불 끄고 가자. 왕자님, 예, 모시고 와요. 어디 계실까? 음악 감상하고 계시는 왕자님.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갑시다.
찍으면서 올 줄은 몰랐네요.
<laughs>
아, 실례합니다. 이런 귀한 곳에 저 같은 누추한 사람이 오게 되다니 영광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앉아 계세요. 저 할 게 있어가지고. <laughs> 야, 이거 빨리 해야지. 빨리 합시다. 자, 웍에 기름을 둘렀고요. 마늘이랑 고추 먼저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헤이.
아이고, 오셨다. 네, 어서 오세요.
귀하신 분 있다.
아이고, 왕자님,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laughs> 네, 일단 요리 할게요. 네, 편하게 앉아 계시고, 사인님, 나 이거 찍는 거 좀 도와줄래요?
네.
우리 이제 뉴욕님이랑 저는 맵지려 갖고 고추 얼마 안 넣었습니다. <laughs> 네, 얼마 안 넣었어요. 원래는 더 넣어야 돼요. 이거보다 한 2배? 3배 정도는 더 넣어야 되는데, 마늘향 좋죠.
아, 진짜 향이 너무 좋다.
네, 얘는 닭볶음탕인가요?
네네네네. 요거 1시간 정도 지금 삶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메인은 요거 재놨죠.
돼지갈비.
따라라. 네, 돼지갈비 이제 이거 구울 거예요. 예, 대충 마늘이 익었으면 고기, 예, 무쌉이죠. 이게 무쌉이거든요. 다진 돼지고기. 요거 뭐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사삭. 키포인트는 빠르게 빠르게 섞어줘야 돼요. Shake it shake it 안 해주면은 고기가 뭉쳐요. 간할게요. 남플라 대충 대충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굴소스야. 설탕 좀 넣어줘야 돼. 픽타이. 끝. 그리고 이제 사정없이 볶아주면 됩니다.
새끼 새끼?
그렇죠. 팟카파오 무쌉에 까파오만 넣었는데 저는 호라파도 넣어요. 같이 두 개. 호라파까지 넣으면은 향이 완전 달라요. 약간 조금 더 진한 팟카파오 무쌉 아마 처음 드셔보실 거예요. 이거 다 볶아지고 마지막에 잔열로 이제 익혀준다 마인드. 센 불에 볶아줘야지 되는데 불이 안 세네. 1시간 정도 쟀는데 요거, 예, 그래도 아마 맛이 좀 있을 거예요.
와, 기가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네.
예, 그쵸? 근데 이렇게 좀 두꺼우면은 잘 안 익을까봐, 예, 칼집도 기가 막히게 놓습니다.
칼집도
천천히, 예, 밥 먹으면서 구우면은 익을 것 같아요.
뜯을 때 약간 좀 넓게 뜯는 게 좋은 거겠지?
응?
뜯을 때 약간 좀 넓게 뜯는 게 좋은 거겠지?
그치?
나중에 필요하면 이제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까파오랑 호라파, 예, 요것만 넣겠습니다. 이제 꺼줘도 돼요. 꺼줘도 되고, 넣고. 아마 시중에서 먹을 때는 이렇게 이파리 많이 안 넣어줄 텐데. <laughs> 진짜 많지 않아요?
어, 겉에 조그만 잎으로 약간 들어있는 그거 아니야?
익으면은 쪼그라드는 걸 봐가지고 작게 보이는데 원래 이제 요런 사이즈인 거야.
어, 그렇구나. 근데 향 되게 좋다.
우리 남자들 추울 때는 쪼그라들잖아. 얘는 이제 반대로 더우면은 쪼그라드는 거야. <laughs> 바질 싹 들어가니까 냄새 확 바뀌지.
음. 음.
다 됐습니다. 팟까파오 무싹. 한국자 반씩 뜰게요. 사사삭.
와우.
한국자 반. 계란 후라이 싹. 어때?
이야, 또 맛있어 보인다. 짜라란.
시중에서 파는 거 같지?
훨씬 나은데?
뉴욕님 봐봐요. 따라.
오, 계란이 제대로인데요?
여기다 놓을게요. 두 번째도 사사삭. 한국자 반. 오케이. 요것도 사삭. 끝!
훌륭합니다.
다 됐습니다. 예, 요거 넣어줘야죠, 요거. 사삭. 따락.
얼마에 팔 생각이에요?
프로모션 10밧? <laughs> 닭뼈 여기다 버리세요.
네.
제안이
<laughs> 나도 보내줘. 예, 저희 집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준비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왜요?
맛있어요. 그 멸치 액젓을 넣어서 그런지 뭔가 그 풍미라고 하나?
음,
너무 맛있는데요?
음,
와, 계란도 진짜 맛있어요.
솔직하게.
진짜 맛있어요.
솔직하게.
와, 이거 불맛 좀만 더 센 걸로 했으면은 더 맛있었을 거 아니에요. 지금도 훌륭한데.
근데 가족용은 안 돼요. <laughs>
와,
맛있다. 저기 아이콘 시암 3층에 되게 맛있는 레스토랑 있는데 거기서 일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밥 더 있거든요? 아니, 부족하면은 말씀하세요.
네. 이게 어떤 걸 넣으신 거예요? 이거 오라파?
호라파. 호라파.
그게 뭐예요? 오라파?
바질인데 그 냉 먹을 때, 그 쌈 싸 먹을 때 이렇게 주는 그 이파리예요.
예, 예, 예. 살짝 민트 향 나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예요, 그거.
그런데 그 향이 났네요.
그죠?
얼마 전에 먹었거든요, 이거.
까파오 향보다 호라파 향이 훨씬 더 세요. 사장님, 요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고맙습니다.
뉴욕님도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리. 오리 좋아하세요? 다리 좋아하세요? 아니면 뭐 가슴살?
저는 다 잘 먹어요. 다 좋아해요. 그냥 바로 그냥 뼈에서 빠지는데요.
그죠? 쭉 빠지죠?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1시간 넘게 삶았어요.
음.
감자도 포슬포슬해요.
어렸을 때 먹었던 스타일 같아요. 국물 많이 없는.
원래 국물 있는 거 좋아하는데 집에 있는 냄비가 이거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맞춰서 그냥 했어요.
네. 혹시 이거 얘도 그 재워주신 거예요?
아니요, 바로 했어요. 네, 바로 했어요.
바로 한 거예요? 오. 아, 근데 쿠노님은 그러면은 이사 안 가실 생각이세요?
가야죠.
이사 그러면은 계약 전에 가실 거예요?
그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은 1년 채우고 가시는 걸로요?
네, 7개월 더 살아야 돼요.
음.
지진 났을 때 많이 놀랬죠?
그죠. 나아지긴 나아졌는데 아직도 불안불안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저희도 9월 달에 이제 계약 다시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사를 갈까 지금 엄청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요새 또 여진도 계속 나고 또 앱을 하루 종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도 너무 어지러웠어요, 사실.
아니, 어제 좀 많았어, 어제 좀 큰 거.
어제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사실 지금 영상 업로드가 <laughs> 잘 안 올라가는 게 이게 뭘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이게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고 그다음에 편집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업로드를 하는 건데 멀미난 것 같은 그런 상태여가지고 계속 어제 진짜 어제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예. 저도 어저께 계속 나왔어요, 그래서.
카페를 자주 가.
예, 저 지금 맨날 가고, 매일 가고 있어요, 매일.
<laughs> 고기 드세요.
예.
고기 익었습니다. 고기 먹읍시다.
아, 뜨거워.
맛있어요. 음,
이것도 엄청 부드러운데요?
그냥 삼삼하게 했어요. 삼삼하게.
맛있어요.
그냥 설탕 거의 안 넣고.
음,
먹을 게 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음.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오리오리 채워야 되는데 지금 좀 먹기 바빠요.
네.
미안해요.
무반하고 타운하우스는 다른 거죠?
다 큰 거야.
같은 거예요? 집이 붙어 있는 그런 단층 집들도 무반이고 단독 주택도 무반인 거예요?
네.
아, 그럼 똑같이 통틀어서 그냥 그런 이제 단층짜리 집을 무반이라고 한 거예요? 아,
근데 그걸 조금 세분화하면은 영어식으로 하면은 타운하우스는 다닥다닥다닥 있는 거고 detached house인가?
예. 그쵸. 네, 붙어 있는 거고, 예. 그쵸.
예.
Detached house 이제 프라이빗 없는 거, 예.
그거는 이제 조금 옆에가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 거.
야드도 있고, 그쵸.
네.
떨어져 있고, 뭐 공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 길들도 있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이제 좀 미국 스타일이죠.
맞아요. 채널 멤버십 운영 이제 굉장히 두 분이서 <laughs> 굉장히 수고 많이 해주시는데 <laughs> 아니, 아니요, 저는 아닌데.
수고 제일 많으시죠. <laughs> 솔직히.
아, 뜨거. 어떤 부분이 좀 힘드세요?
뭐 사이님이 대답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얼마 된지 안 와가지고.
딱히 힘들다고 할 만한 점은 딱히 없지만 그래도 이제 굳이 꼽아보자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그거죠. 이제 제 시간을 써야 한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항상 일을 하고 있으니까 뭔가 방에 신경 쓰고 거기서 뭔가 하는 만큼 제 일할 시간이 줄어들고 이제 제가 쉬는 시간이 줄어드는 거니까 일단 시간적인 부분이 제일 큰 것 같고요. 하나만 더 꼽자면 아무래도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모여있다 보니까 어떤 가치관이나 어떤 서로 알고 있는 어떤 지식의 깊이도 다르고 그리고 당연히 성격도 많이 다르시고 하기 때문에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어떤 사람은 그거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그걸 싫어하고 그래서 이제 그걸 뭔가 좀 중재를 하고 컨트롤 하려고 하면 어떤 사람은 또 아, 왜 이걸 또 컨트롤 하냐 그냥 좀 자연스럽게 좀 놔둬도 될 것 같다라고 하는 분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분은 더 통제를 해야지 왜 이렇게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어디에 기준점을 잡아야 할지가 그게 제일 고민이 되는 점인 것 같아요.
뭐 그 외에는 다들 뭐 너무 좋으신 분들이고 재밌는 분들이고 해서 딱히 뭐 어렵다고 할 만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건 진심인데, 어제 좀 준비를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진짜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뭐 장도 못 보고 못했어요. 좀 준비가 조금 소홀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게 드셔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건강하게 활기차게 승승장구할 수 있는 채널 됐으면 좋겠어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커쿠마캅.
감사합니다. 요리 준비하시느라 진짜 수고 많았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엄청 훌륭한 건데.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에요. 이따가 뭐 맥주 한잔 하러 가죠.
네, 좋습니다.
폼라쿠노. 안녕.
안녕. 행복하세요.
<laughs>